날씨가 어제까지는 좀 춥다가 그래도 오늘 낮에는 좀 그래도 이렇게 모여도 뭐 그렇게 춥게 느껴지지 않을 만한 그런 날씨네요. 공단기 행정법을 담당하고 있는 박준철입니다. 그 다른 어떤 뭐 좋은 말씀들이나 그리고 또 전체적인 수업 준비 방향에 대해서는 우리 직원분들과 그리고 이제 문동용 강사님께서 설명들을 해주실 거고요. 저는 행정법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행정법이 내년에 필수 과목으로 도입이 되면서 여러분들이 시험 경향이 어떻게 바뀔까라는 부분들에서 많이 고민을 하고 계실 텐데, 일단 행정법 시험 경향은요, 사실 내년이 아니라 몇, 몇 년 전부터 서서히 조금씩 조금씩 바뀌어 왔었어요. 그래서 일단 구급 시험에서도 계속 몇 년 전부터 조금씩 바뀌어 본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행정법이 필수 과목으로 있는 시험이 있죠. 그죠? 칠 급 시험 같은 경우는 옛날부터 행정법이 필수였습니다. 게다가 칠 급은 올해부터 psat이 도입되면서 이 시험 과목이 네 과목이거든요. 네 과목인데 그 중에서 행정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칠 급 시험은 행정법이 원래부터 필수 과목이었었는데 그 최근에 바뀐 국가직 구급의 경향과 그리고 칠 급의 경향을 보면 결국에는 지문 길이가 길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점점. 그러니까 우리 기출문제 풀 때도 제가 수강생분들에게 누누이 말씀을 드리는데 한 사 년, 오 년 전하고 지금하고 문제의 경향은 완전히 달라요. 그리고 십 년 전은 말할 필요 없이 다릅니다. 그래서 지금은 문장이 그 옛날 같으면 지문이 단어로 나왔다면, 구문으로 나왔다면 지금은 서술형 문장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길이도요. 길이도 이 지문 하나, 보기 하나가 다섯 줄 넘어가는 지문들이 꽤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칠 급 같은 경우에는요, 지문 하나는 일 번은 여섯 줄, 이 번은 네 줄, 삼 번은 여섯 줄, 사 번은 네 줄 해서 스무 줄이 한 문제로 구성이 된 그런 문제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단은 지문 길이가 길어진다는 건 어차피 감내를 하셔야 돼요. 감내를 하셔야 되고요. 또 하나는요, 올해 국가직 구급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대화체 한 문제를 포함해서 총 사례 문제가 네 문제 가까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사례 문제가 나올 수 있다는 것도 기본적으로는 대비를 하셔야 돼요. 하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옛날처럼 말이죠. 단순하게 지문이 단어로 나오거나 아니면 구문으로 나올 때는 단순한 머리 글자를 암기한다거나 그렇게 해서 문제를 풀 수가 있었습니다만은 지금은 그 시대는 확실히 지났다는 거죠. 그 시대는 확실히 지나서 그래서 어, 이 읽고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느냐. 다만 이 필수 과목이 되면서 이제 이 내년에 필수 과목이 되면서 그리고 그 전부터 바뀌어온 경향에 따르면, 그리고 칠 급 시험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오랜 동안 필수 과목 유지를 위치를 유지해오면서 어떤 그 경향이 두드러졌는가 하면요, 지엽적인 문제를 안 내요. 그러니까 누가 보더라도 출제위원들이 정상적으로 선정이 되고, 그리고 출제위원들이 선정된 문제를 그 전에 시험에서 고득점을 했었던 학생들한테 풀리게 합니다. 풀리게 해가지고 만약에 정말 이상한 문제다 그러면 다 검수를 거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중요한 부분 그리고 핵심적인 부분 위주로 나오게 돼요. 중요한 부분, 핵심적인 위주로 나오게 되기 때문에 오히려 공부하기는 더 편해졌습니다. 그러면 중요한 부분, 핵심적인 부분이라는 게 결국엔 뭐냐? 이게 기출문제예요. 이게 결국에 기출문제다 보니까 기출문제를 얼마나 분석을 하고 내가 얼마나 잘 이해를 하느냐에 따라 내년도 시험의 고득점의 경향은 완전, 성과는 완전히 이 달라지게 될 겁니다. 그러면 기출문제만 달달 공부하면 좋겠네. 그러면 이제 또 그, 그런 문제가 생기는데, 물론 그렇죠. 기출문제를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으면 사실은 어떤 문제가 나오더라도, 어떤 문제가 나오더라도 충분히 대비는 할 수가 있겠지만, 근데 이 문제를 풀 때는 우리가 모든 과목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문제를 풀 때는 문제로서 접근하는 게 있고 먼저 내용적인 부분들을 이론을 이해를 하고 접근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 그동안에 쭉 따라 공부해 오신 분들은 뭐 이론을 공부해 오시고 문제를 공부해 오신 분들은 지금처럼 계속 해나가시면 될 겁니다만은, 혹시 지금 갓 시작하시는 분들이라 할지라도, 갓 시작하시는 분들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바빠도 바늘 허리에 실끼어 쓰지는 못합니다. 그러니까 지 어려, 힘드시겠지만 그래도 이 이론 강의는 한번 꼭 듣도록 하시고, 그리고 기출문제 사실은 그 두 개만 잘하시면 뭐 어떤 문제든 다 풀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른 거는 차치하시더라도 어, 이론 강의 기출, 그 제 이론 강의가 좀 길거든요. 사실은 구십구 강인데 그 강도 한 강도 시간이 길어요. 긴데 그게 이 강의 긴데 제가 수업 시간에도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내용이 많아서 강의 길어지는 게 아니라 계속 반복해서 반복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내용이 길어진 것 뿐입니다. 그래서 아주 지엽적이고 새로운 거를 설명드리려고 한 게 아니라 좀 자주 나오는 주제를 여러분들 머릿속에 각인을 시켜드리기 위해서 설명을 드린 것 뿐이니까 듣다 보면은 뭐 실제로 그 체감 그 강은 그렇게 길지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그 제가 오답 노트를 지금 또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한 백 페이지짜리 이 책이 있습니다. 이 백 페이지짜리 책이 있는데 이 백 페이지짜리가 각 강별, 제 교재로 치면 사십 강으로 이루어진 그, 그 책인데 각 강별에서 제일 중요한 한 삼십 개 정도, 사십 개 정도 주제만 따로 모아놓은 게 있습니다. 이, 이건 양이 얼마 안 되잖아요. 근데 여기에 있는 내용들이 올해 국가직 칠 급 같은 경우에도 그냥 다 나왔어요. 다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있는 것들이 다 정답으로 나왔거든요. 그게 아까 말씀드린 문제가 예측 가능해진다는 겁니다. 문제가 예측 가능해지니까 혹시 지금 갓 시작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 하더라도 어, 뭐, 아, 이거를 뭐 이제 내가 모의고사를 열 권 풀고 그런 허황한 생각은 하지 마시고 그 일, 이론 강의와 그리고 기출문제 한번 보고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거는 꼭 하시고 들어가시면 내년에 아마 그 국가직 시험이든 뭐 언제가 될지는 아직 날짜는 안 나왔지만 한 사월이 되겠죠, 그죠? 그리고 지방직도 한 오월 전후가 될 텐데 그때 되면 이 답이 들고 손을 들고 일어나 있을 겁니다. 손을 들고 일어나 있을 거니까 어, 지금이라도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이라도 하시고요. 그리고 뭐 지금 여기 음, 얼굴이 익으신 분들도 몇 분 보이시는데 그 이론 강의를 지금 잘 따라오고 있으신 분들은 계속해서 계속해서 이 커리대로 따라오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모든 문제가 사실은 기출 문제로만 출제되는 건 아니거든요. 다른 새로운 문제도 출제되기도 합니다. 근데 그것 중에서도 중요한 건 어차피 여기에서 수록이 되어 있고 거기에 수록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그 아닌 부분들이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이 지금은 이제 최신 판례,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에 나온 최신 판례라는 게 있습니다. 그 강의는 제가 내년 삼월쯤에 늦어도 삼월쯤에 그러니까 시험 전에 무료로 강의를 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잘 아시다시피 행정법을 공부해 오신 분들은 알고 계실 겁니다만은 올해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삼일에 행정기본법이 제정이 되었어요. 이 행정기본법이 제정이 되었는데 이 행정기본법 문제는 행정기본법이 올해 제정되고 나서 그 뒤에 나온 시험에서 매번 출제가 되었습니다. 매번 출제가 되었어요. 아예 대놓고 행정기본법의 내용으로 옳은 것은 옳지 않은 것은 이라는 문제도 출제가 되었는데 어렵진 않아요. 어렵진 않은 것이 이론과 여러분들이 그동안의 판례를 공부해 오셨으면 그 이론 판례 내용들이 행정기본법으로 법제화된 겁니다. 보통은요, 법이 나오고 그 법을 해석하기 위한 판례들이 나오게 되는데 이 행정기본법은 기존에 있었던 판례를 법조문으로 만들어 둔 거예요. 그러니까 공부를 해오신 분들은 뭐 특별히 어렵게 뭐 느껴질 것도 없고요. 다만 그 중에서 몇몇 어려운 조문들이 있는데 그것도 제가 내년에 어차피 삼월 전에 다시 한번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할 겁니다. 그래서 어 뭐 이 결론적으로 정리를 하면요. 일단 행정법 경향은 올해 국가직이랑 크게 달라질 건 없다. 달라질 건 없고 다만 지문 길이는 길어질 거다. 지문 길이는 길어지다 보니까 그 지문에서 어떤 키워드를 찾아내는 훈련들을 해야 된다. 그 키워드를 찾아내는 훈련은 지금 어 문제풀이, 기출문제풀이에서는 제가 지금 다루고 있습니다만은 그 키워드를 찾아내는 훈련은 어렵진 않아요. 계속 반복되는 키워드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해오신 분들은 계속해서 따라 해오시고, 그리고 이제 갓 시작하시는 분들은 마음에 부담이 되더라도 부담이 되더라도 너무 이렇게 너무 단거리로 가려다 보면 오히려 계속 중간에 넘어지고 자빠지고 그러면서 목표치에 도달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무리 힘들어, 아무리 바빠도 바늘 어리는 실 못 깨었으니까 적어도 기본 강의와 기출문제, 그리고 지금 이 부분들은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거를 보시고 아닌 분들은 지금이라도 신청하셔가지고 이 내용들을 보시다 보면 내년에 적어도 행정법 때문에 떨어지지는 않을 거예요. 사실 이, 이 행정법이 필수로 있었던 그 시절에는요, 여러분 그렇게 공부하시라는 얘기가 아니라 영어 사십 점 받고 행정법 백 점 맞아서 합격한 학생들도 꽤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지금은 올해 같으면 그게 불가능하죠. 행정법이 선택 과목이다 보니까 영어의 배점이랑 행정법의 배점이 달라가지고 영어 사십 점 맞고 행정법 백 점 맞아서는 전혀 극복이 안 되는데, 이 행정법이 필수인 시절에는 그래서 이 그런 합격생들도 있었어요. 영어 사십 점 맞으라는 얘기 아닙니다. 절대로 아니고 영어도 잘하셔야 되고 국사도 잘하셔야 되는데, 이 행정법 같은 경우는 다른 과목보다는 시험에서 문제도 예측 가능하고 점수도 예측이 가능합니다. 범위가 정해져 있으니까요. 그 경향이 올해 칠 급, psat이 도입된 올해 칠 급 시험에도 그대로 이어졌으니까 아마 내년에도 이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커리들을 잘 따라오시기를 뭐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 분들은 뭐 질문 하시면 됩니다만은 왜 눈을 피하십니까? <laughs> 네, 특별히 없으십니까? 네, 그러면 오늘 저 제 시간은 마무리하고 문동윤 강사님하고 그리고 우리 직원분들한테 또 많은 조언을 얻어 가셔가지고 오늘 시간들이 여러분들 공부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추운데 오셔서 반갑습니다. 그리고 감사드립니다. 네.